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의 평범한 결혼 이 년차 새댁입니다. 안 좋은 일은 몰아서 오는 건지 아니면 불행한 사람에게만 늘 불행한 일이 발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제게는 아픔이 참 많았어요. 어려서부터 제 유일한 가족은 친이모뿐이었죠. 물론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전 제가 기억하는 순간부터는 친이모는 집에 얹혀 살았어요. 저희 부모님은 사이가 좋지 않으셨고 각자 만나는 사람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혼을 하지 않은 이유는 저 때문이라는 핑계로 부모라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았죠. 딱 한 번만 화목한 집에서 누리는 것들을 나도 누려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부모님은 모두 저를 어려서부터 중학생 때까지 나몰라라 하셨고 친이모가 아니었다면 전 보육원에 버려졌을 신세였겠죠. 그래서 늘 이모에게 감사하고 다정하게 품어주신 이모부께도 감사해요. 그렇게 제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 아빠는 위암으로 엄마는 본인 스스로 두 분 다 가셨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저에게 이기적이고 나쁜 사람들이었고 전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어요. 뭐 추억할 게 있어야 슬프기라도 하죠. 그저 친자식이라는 이유로 장례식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후 부모를 모두 잃고 저는 오롯이 세상에 혼자뿐인 사람이 되었어요. 아무리 이모가 잘해준다 한들 채워지지 않는 허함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 민폐를 끼친다는 생각도 있어서 하루빨리 독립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누가 눈치를 주거나 한 적은 없지만 말이죠. 그래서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공장에 취업을 해서 주야간 교대 근무를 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처음에는 공장 기숙사를 사용하며 생활했지만 그렇게 일하면서 돈을 모으게 되었고 월세집이어도 제 집이 생겼어요. 집이 뭐라고 그렇게 좋고 편했습니다. 저는 혼자 몸으로 스무 살이 되자마자 그렇게 이 악물고 살았고 이모는 왜 그렇게까지 하냐며 공부를 더 하라고 대학 진학을 하라고 도와주겠다 했지만 거절했어요. 그간 도와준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뭘 더 바라겠습니까? 저도 양심이란 게 있죠. 제가 여유가 생기자마자 전 이모에게 용돈을 매달 드렸어요. 그간 키워준 거에 대한 보답의 개념이자 감사의 개념으로 말이죠. 뭔가 이제는 다 이뤘다고 생각했고 월세집을 전세로, 전세를 자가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게 더 열심히 살자는 목표 하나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외롭고 쓸쓸하더라고요. 학창시절을 함께했던 친구들과도 모두 떨어지게 되었고 솔직히 제 얘기를 깊게 하고 싶진 않아서 친구들과도 거리를 두며 만났습니다. 그렇다 보니 누구도 저를 먼저 찾지는 않더라고요. 저 역시 그들을 찾지 않았지만 말이죠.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하며 점점 더 외로움을 느끼던 찰나에 저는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산해내던 제품 업체의 대표였어요. 솔직히 보잘것없는 제가 이런 대단한 사람을 어떻게 만났을까 다들 의문이 들기 마련이죠. 전 처음에 이 사람이 대표인지도 몰랐고 그저 타 업체 직원이겠거니 했습니다. 매번 저희 구내식당에 와서 밥을 먹었는데 그럴 때마다 제 곁으로 와서 여기는 식당밥이 진짜 잘 나온다고 말을 하고 이것저것 살갑게 물어보기도 하고 했거든요. 처음에는 이 사람이 뭐야 싶다가 그렇게 한두 마디 서로 오고 가고 대화를 하다 보니 점점 호감으로 발전했고 연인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난 지 일 개월쯤 되었을 때 본인이 직원이 아니라 대표라고 제게 말을 해줬고 전 부담스러워서 헤어짐을 고했었죠. 그러나 그때 남편은 우리가 만나는데 문제될 건 없다며 저에게 적극적인 구애를 해줬어요. 사실 외로움이 큰 저에게 이유 없는 사랑을 퍼주는 사람은 너무 귀한 존재예요. 저 역시 많이 사랑했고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만 누가 봐도 조건이 제가 많이 기울어서 뭔가 끝이 있는 사랑을 하는 기분이라 더 사랑하기 전에 그만둘까 싶었던 거죠. 제가 많이 아프고 다칠까봐 지레 겁을 먹고 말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그런 제 손을 잡고 더 당당하고 힘차게 이끌어 나가줬고 그런 남편을 믿고 저는 마음껏 사랑했어요. 이 사람과 함께하는 하루하루는 좋았습니다. 마치 제가 무슨 공주라도 된 마냥 공주 대접을 극진하게 해주는데 부모에게 사랑도 못 받아본 제가 이런 사랑을 받으니 얼마나 좋았겠어요. 제 사정을 다 알았던 남편은 저를 더 아껴주고 소중히 여겨주고 사랑해줬습니다. 그렇게 만나다 보니 솔직히 저도 점점 놓치기 싫다는 욕심이 생겼어요. 만난 지 일 년 정도 되었을 때 결국 결혼을 결심합니다. 저야 뭐 허락받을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이모와 이모부께 인사를 시켰어요. 저에게 이모와 이모부는 부모님보다 더 부모님 같은 존재니 말이죠. 저희 이모는 그저 많이 아껴주고 사랑해주라고 외롭게 두지 말라며 눈물까지 보이셨고 그런 이모를 안심시켜주던 남편이었습니다. 이렇게만 끝나면 해피엔딩이겠지만 시부모라는 무서운 존재가 있었어요. 막말로 제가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저 같은 상황의 여자랑 결혼을 하겠다고 하면 저라도 뒤집어질 겁니다. 그걸 제 스스로도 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선뜻 용기를 낼 수 없었고 주저했어요. 결국 남편에게 힘을 얻어 시부모에게 인사를 하러 갔죠. 너무 긴장되고 떨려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을 얻기 위해서 제가 해야 하는 노력이라고 생각을 했고 시부모와는 시댁에 초대를 받아서 집으로 갔어요. 집 앞에 딱 도착을 했는데 너무 으리으리하고 좋아서 기가 팍 죽었습니다.
전용 주차장에 있는 차들만 봐도 부잣집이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집으로 들어갔는데 저를 반겨주시는 시부모님의 모습에 조금은 놀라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대로 몰라서 그러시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해보니 그렇지도 않았고 이미 저에 대해서 다 알고 계셨죠. 어려운 얘기지만 너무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먼저 편하게 말하는 게 좋겠다. 우리는 다 알고 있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걱정 마. 그냥 둘이 행복하게 잘만 살아주면 좋겠거든. 우리 민재가 직접 사랑하는 여자라고 꼭 결혼하고 싶다고 이렇게 보여준 것 자체가 우린 감격스러워서. 아, 정말요? 감사해요. 불편했다기보다는 실망하실까봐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를 모르겠어서 머리가 복잡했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게요. 그래, 우리는 그거면 되거든. 그니까 부담 갖지 말고 둘이만 잘 살아줘. 시부모의 만남은 너무나도 성공적이었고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결혼을 했고 저는 공장 일을 그만뒀어요. 남편도 그렇고 시부모도 제가 힘든 일을 더 이상 안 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그만두고 집에서 편히 살림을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편히 살림하고 그럼 너무 좋죠. 다만 저는 혼자 먹고 살았던 그 기간이 너무 커서 그런지 불안감이 약간 있어서 남편에게 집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소소한 일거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선택한 일은 공부를 많이 했어요. 자격증도 많이 따고 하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벌이를 따로 해뒀습니다. 사람 일이란 게 정말 모르기도 하고 전 남편과 사이가 틀어지기라도 하면 정말 세상에 혼자 남겨지는 거라서 두렵더라고요. 하도 상처가 많아서 그런가 쉽게 사람을 믿지 못하고 저를 지키려는 본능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제 걱정과는 무색하게 남편은 제게 너무 잘해줬어요. 매일매일 퇴근하면 집에 오기 바빴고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줬죠. 결혼을 했지만 여느 커플들처럼 저녁 시간에는 나가서 데이트도 참 많이 즐겼습니다. 그 덕분에 행복한 나날들을 보냈어요. 결혼하고 나면 연애할 때보다는 서로에게 집중하는 게 조금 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죠. 오죽하면 시부모도 그렇고 저희 이모도 지인들까지도 남편을 애처가라고 불렀습니다. 그만큼 저밖에 모르던 사람인데 점점 변해가는 게 느껴졌어요. 딱 저렇게 행복하게 산 지는 일 년 정도였고 결혼 기념일을 기준으로 점점 바뀌기 시작했죠. 하루는 별 이상한 핑계거리를 말하며 외박을 한다고 했어요. 정말 간이고 쓸개고 다 떼줄 것처럼 굴던 사람이었는데 한번 외박이 시작되더니만 외박을 거의 밥 먹듯이 했습니다. 핑계는 집에 오기 귀찮아서 근처 친구 집에서 잔다거나 호캉스를 즐기고 싶다며 혼자 호캉스를 즐기겠다는 거였죠.
누가 봐도 말 같지도 않은데 정성도 없는 핑계를 말하더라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제가 버틸 수 있었던 건 시부모는 여전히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셨죠. 제가 지나가는 말로 갓김치가 참 맛있더라고요 하면 바로 갓김치를 담궈서 보내주시는 분이셨고 늘 제게 세아가 세아가 하시면서 불편한 건 없는지 아픈 곳은 없는지 체크해 주셨어요. 심지어 결혼 후 처음으로 맞는 제 생일에는 갑자기 집 앞으로 나와보라고 전화와서 나가보니 벤츠에 왕 리본을 달아서 선물로 주셨던 시부모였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세상에 이게 다 뭐예요? 우리 며느리 생일 축하해. 벤츠 타고 좋은 곳만 많이 다니길 바래. 세아가, 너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만 해. 알겠지? 며느리 생일에 벤츠라뇨. 정말 로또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평생 타보지도 못할 줄 알았던 벤츠 선물을 받고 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았고 그게 꼭 벤츠라서기보다는 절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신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남편 때문에 허탈함이 들 때면 전 시댁에 가거나 시모와 데이트를 했습니다. 이렇게 따로 시댁에 가는 일이 많아지자 눈치가 재빠르신 시모는 제게 물었죠. 아무래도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말을 해줘봐. 민재가 말썽부리니? 에이, 아니에요. 그런 거. 그냥 여기 오면 친정 온 것 같이 편하고 좋아서 자주 오는 거예요. 속일 사람은 속여. 너 표정만 봐도 내가 다 알지 모르겠어? 에이, 정말 아닌데요. 어머님, 소정아, 민재 내 아들이지만 참 말썽 많이 부렸던 애야. 그런 애가 소정이 너 만나고 정신 차리고 진득히 잘 사는 것 같아서 내가 터치 안 했던 건데 그런 게 아니라면 빨리 말해줘야 해. 알겠지? 우린 늘 네 편이야. 그거 잊지 마. 내 새끼라고 난 끼고 돌지 않아. 시모랑 이날 진지한 대화를 했는데 들어보니 남편이 사고를 꽤 많이 쳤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금전적으로 여유롭기에 돈 귀한 줄 모르고 흥청망청 살면서 사람들도 하대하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던 사람이었죠. 괜히 시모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나니까 정말 이 사람이 나 몰래 무슨 사고를 치나 싶어서 알아봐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왜 저렇게 변했는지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이날 시댁에서 자고 가기로 했는데 시모랑 대화하다가 그냥 집으로 가게 되었거든요. 분명 제 집이고 들어서자마자 현관에 낯선 여자 구두가 놓여져 있었고 설마설마 하며 안방으로 향했는데 상간녀랑 난리를 치고 있는 현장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전 침착하지 못했지만 우선 영상으로 증거를 남겨둔 후 바로 문을 확 열었어요. 당신 미쳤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너 누구야? 에이씨, 깜짝이야. 뭐야, 엄마네서 자고 온다면서 왜 왔어? 지금 그게 중요하니?
내가 자고 오면 당신은 이딴 짓을 하고 있어도 상관이 없는 거야 뭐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집에까지 여자를 끌어들여서 이딴 더러운 짓을 하고 있어? 말 가려서 해? 더러운 짓이라니. 사랑인데. 우선 오늘은 가야겠다. 오빠 차 타고 가. 내일 연락해. 아우 뭐야 진짜 짜증나게. 저기요 아줌마, 매너도 모르세요? 노크는 기본 아닌가? 언제부터 지켜본 거야? 변태야 뭐야? 소름 끼쳐. 입 못 다물어? 저를 향해 변태 취급하며 너무 당당한 태도를 보이는 상간녀의 머리채를 쥐어잡고 흔들었어요. 미치지 않고서야 그런 짓을 하다 걸렸으면 최소한 부끄러운 줄 알아야죠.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싶었습니다. 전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고 상간녀를 한껏 쥐어패고 쫓아냈어요. 더 열받는 건 남편의 태도였습니다. 최소한 미안하다는 말이라도 하던가 당황이라도 해야 할 텐데 아무렇지 않게 콧노래를 부르며 샤워를 하더라고요. 전 너무 화가 나서 샤워하는 남편을 향해 간장을 들고 가서 막 뿌려버렸습니다. 더러운 놈아, 이 양심도 없는 인간아, 그딴 짓을 해놓고 지금 내 앞에서 노래 부르면서 샤워를 해? 너 무슨 사이코패스니? 여보 쉿! 조용히 해. 그리고 뭐 간장? 그거 뿌리면 기분이 풀려? 그럼 더 뿌리시던가. 당신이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나 원래 이런 놈이야. 당신이 속아놓고서 왜 나한테 분풀이를 하는 거지? 뭐라고? 진짜 미쳤나 보다. 당신 제정신 아니구나. 너 솔직히 내가 돈 많은 대표라서 혹한 거 아니야? 그 사실 알고 너 좋아했잖아. 안 그래? 내가 지금 딴 여자 만난다고 해서 뭐 너한테 해주는 게 줄어드는 것도 아닌데 왜 난리야? 넌 그냥 이대로 살면 되는 거야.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거지 같은 인생 구해줬더니만 지가 무슨 진짜 조강지처인 줄 아네? 당신 진짜 단단히 미쳤구나. 어머님 아버님이 이 사실 알면 뭐라고 하실 것 같아? 감당이 되겠어? 야야, 너만 몰랐다니까. 나 이런 놈인 거 다 알아. 심지어 내 부모인데 내가 이런 놈인 걸 모르겠냐? 그러게 눈에 돈 멀어서 조건만 보고 만나면 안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와이프님? 남편은 정말 미친 것 같았어요. 그리고 소름이 끼쳤습니다. 원래 저런 사람인데 제가 몰랐다고 말을 하니까 솔직히 할 말도 없었고 심지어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하필 이때 찾아갈 곳도 없었던 게 이모네가 아예 이민을 가버려서 만나기도 쉽지 않았고 제가 뭐 마음을 터놓고 말할 정도로 친한 지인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나마 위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시부모뿐이었는데 이걸 어떻게 말하겠어요? 이 사실을 알면 그야말로 정말 뒤집어질 텐데요. 저는 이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꾹 참으면서 혼자 속앓이를 했습니다.
남편은 제게 불륜 사실을 걸리고서는 아예 뻔뻔하고 당당하게 대놓고 바람을 폈어요. 그 여자랑 놀다 온다, 자고 갈 거다 등등의 말들을 서슴없이 했고, 전 그럴 때마다 증거로 남겨는 뒀는데 비참하고 너무 제 자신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어서 싫었습니다. 이혼을 할까 수천만 번을 생각했지만 괘씸해서 이혼해주기 싫은 것도 있었고 웃기지만 시부모와 떨어지기 싫은 마음도 있었어요. 외로운 제게 정말 부모 같은 분들이셨으니 말이죠. 혼자 속앓이를 하다 보니 속병이 생겨버렸고 저는 몸도 마음도 참 많이 아픈 시간을 보냈습니다. 죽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아프다 보니 살은 미친 듯이 빠지기 시작했고 그런 제 모습을 보면 남편은 그러더라고요. 야 여보, 해골되는 게 뭐 목표야? 안 그래도 볼품없는데 살까지 더 빠지니까 너 진짜 볼품없다. 매력 없다고 알아? 조용히 해. 거울 좀 봐봐 제발. 이러니까 남편이 바람을 피지 않겠어? 너도 그날 소리 봐봐. 알잖아. 몸매도 얼굴도 다 죽이는 거 인정하지? 너랑 너무 비교되니까 솔직히 너도 놀랬지? 그럼 그년이랑 처살지 왜 나 같은 거랑 결혼해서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나쁜 놈아. 아, 아직도 내가 너랑 결혼한 이유를 모르는 거야? 아, 그럼 말을 하지 그랬어. 내가 알려줄 텐데. 이유는 딱 하나지. 너같이 부족한 애, 딱 동정하기 좋은 애랑 결혼해서 정신 차린 척하면 우리 아빠랑 엄마가 나한테 또 얼마나 이것저것 퍼주겠냐. 너랑 결혼생활 잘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난 내 실속 챙기려고 한 건데 왜? 진짜 넌 미친놈이야. 내가 가만두나 봐 어디. 부모도 없는 고아 주제에 네가 날 상대로 뭘 할 수 있는데? 너 나랑 살면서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 내가 돈이 많은 거지 네가 많은 게 아니야. 넌 그냥 거지일 뿐이야. 알겠어? 남편은 제게 선을 넘는 말들을 너무 심할 정도로 했습니다. 이런 말들을 계속 듣다 보니까 뭔가 제가 왜 이렇게 멍청하게 살고 있나 싶었고 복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이 사람이 내게 싹싹 빌 수 있게 난 복수를 해줘야지. 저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우선 시부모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지 싶었는데 미친 짓에 정점이라도 찍듯 남편은 제가 있는 걸 뻔히 알면서 집에 상간녀를 데려와서 놀았어요. 상간녀는 저를 무슨 벌레 보듯 했고 남편이 명품을 사줬다고 자랑까지 하더라고요. 전 분노를 못 이기고 시모에게 전화를 해서 당장 집으로 와주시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는 한걸음에 달려오셨고 안방에서 뒹굴고 있는 그것들을 목격하셨죠. 곧장 시모는 상간녀를 미친 듯이 때렸고 머리채를 잡고 무릎을 꿇렸고 시부 역시 분노하셔서 남편을 미친 듯이 쳤습니다. 시부모가 등장하자 그제서야 놀란 남편은 바로 무릎을 꿇고 빌더라고요. 아빠 엄마, 나 진짜 처음이야. 알잖아. 이 사람 만나고 정신 차린 거 절대 오해하지 마. 어? 나 그런 거 아니야?
이게 증거예요. 그동안 바람핀 거 걸린 이후로 절 기만했던 이것들 전 절대 용서 못해요. 어머님 아버님 생각하면서 꾹 참고 또 참았는데 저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이혼할 거고 이 사람 가만 안 둘게요. 당연히 이혼해야지. 세아가 걱정 마라. 변호사 선임해서 제대로 응징하도록 도와줄게. 그리고 민재 너는 이제 아웃이야. 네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이 애비 거인 거 너도 잘 알지? 앞으로 네가 누릴 수 있는 건 불행뿐일 거야. 모든 것 뺏길 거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그리고 당신 상대로 소송 들어갈 거니까 단단히 준비하도록 해. 어디 감히 바람을 펴서 내 며느리를 이 꼴로 만들고 기만까지 해? 네 둘이 뭔 짓을 한 건지 그 대가가 어떤지를 보여줄게. 아, 아빠 제발 그러지 마. 내가 자식이고 저 여자는 남일 뿐이야. 근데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내 자식은 이제 소정이다. 소정이한테 모든 걸 줄 거야. 네가 만들어준 귀한 인연은 내 감사하게 생각할게. 입 다물고 당장 꺼져. 그렇게 남편은 시부의 손에 끌려 집에서 쫓겨났고 전 다음날 바로 시부모가 마련해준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는 제게 무려 십억이라는 돈에 이어 마련해준 집을 제 명의로 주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셨죠. 뭔가 돈으로 수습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 알아줬으면 해. 소정아, 너가 싫다면 우리를 안 봐도 괜찮지만 그렇지 않다면 연은 끊지 말자. 너 일도 이 사람 회사 들어와서 해. 네가 배워서 네 걸로 만들어. 이렇게까지 해주신 것도 감사해요. 제가 무슨 면목이 있다고 덥석 받겠어요. 아니에요. 너 그렇게 말하면 우리가 섭섭하다. 남이라고 해도 엄연히 우리는 가족이 되었고 우리가 널 지킬 의무가 있는 거야. 그렇게 시부모의 보살핌 아래 이혼 재판도 대승소했고 제 미래가 바뀌게 되었어요. 당장 회사를 물려받을 정도의 실력은 아니라서 적당한 자리에서 공부하며 배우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 사업을 하고 싶어서 한참 고민하던 끝에 시부모와 상의를 해서 카페 창업을 했고 지금은 편하게 카페에서 일하며 살고 있어요. 이혼한 지가 이 년이 지났는데도 시부모와는 연락하면서 살고 있고 간간히 남편놈 소식도 들리는데 폐인이 되어서는 시부모에게 돈 달라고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경찰을 불러서 해결하실 정도로 절대 남편은 받아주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독하다 싶지만 전 시부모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간 사고친 행적들을 보면 결코 이 사람은 제정신이 아니지 싶거든요. 전 저런 부모 밑에서 살았으면 정말 이악 물고 열심히 살았을 건데 참 팔자라는 게 그렇죠. 그래도 바보같이 당할 뻔했는데 시부모의 도움 덕분에 제대로 응징도 했고 누릴 수 있는 것도 많아졌고 오히려 편하게 살고 있는 지금이 저는 더 좋습니다. 앞으로도 시부모와는 연락하고 선물도 보내드리고 그런 사이로 지낼 예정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